블라테 아센다라. 안녕하세요. 오늘은 10천간과 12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2지지는 땅을 지키는 수호의 의미를 담고 12가지 동물이 시간과 방향을 각각 나타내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처음부터 12지에 동물이 결합된 건 아니었어요. 12지의 형성 시기는 중국의 어떤 하왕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하왕조 시절 황하의 서쪽 부근에 살고 있던 거주민은 일찍부터 천문학이 발달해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때부터 이미 12가지 형태로 연월시를 나타냈다고 알려져 있죠. 오랜 시간이 지나서 당대 동물이 결합해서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밤 12시를 요거 이제 자시가 11시부터 1시 2시간 간격으로 해시까지 있는데 밤 11시에서 1시를 자시라 하죠. 그러면 11시 여기가 12시가 되죠. 그래서 정확한 자시다 해가지고 밤 12시를 자정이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오시가 11시에서 1시인데 오시 여기가 12시가 되겠죠. 그러면 정확한 오시가 낮 12시 정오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자와 오는 시간과 방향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여기에 색깔별로 동, 서, 남, 북, 중앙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북쪽을 나타내고 또 오시는 정확한 남쪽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위도에서 남북을 부르는 것을 자오선이라 합니다. 그래서 자오선이라 하는 것도 여기에 기인한 거죠. 지구상에 있는 많은 동물 중에 하필 왜 12동물이 선택되었을까요? 그 배경에는 여러 가지 썰이 있는데 석가 유래설이 가장 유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석가가 세상에 있는 모든 동물들에게 정을 초하는 날 나에게 세배를 하러 오는 12동물에게 상을 주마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소는 자기가 이제 동작이 느린 걸 알고 그래서 하루 일찍 금음날에 출발을 하죠. 근데 이제 큰 동물들 사이에서 아, 나는 과연 어떻게 갈까를 고민하던 쥐가 그 소의 계획을 미리 알아차리고 소의 꼬리에 올라타게 됩니다. 그래서 소는 근면성실함의 어떤 상징이 되었고 쥐는 좀 약삭빠르고 좀 간교함의 어떤 상징이 되고 있죠. 그래서 궁정문이 딱 열리는 순간에 쥐가 소의 꼬리에 타고 있던 쥐가 재빨리 내려가서 1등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쥐가 1등, 그 다음에 소가 2등, 그 다음에 이제 동물들 중에서 제일 빠른 호랑이가 3등을 했겠죠. 아, 항해나 토끼는 또 낮잠을 잤다지 뭡니까? 그래서 토끼는 4등. 오늘 더 중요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10천간 12지지, 10천간의 천자와 12지지의 지자가 합쳐가지고 하늘과 땅을 천지라 하죠. 그 다음에 갑을병정무기경신임계 요 10천간의 간자하고 자축인 묘진사 오미신 유술의 이 12 12지지의 지자가 합쳐가지고 합쳐 천간의 간자와 12지지의 지자를 간자 지자 해서 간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각 천간과 지지에는 고유 숫자들이 있습니다. 4부터 시작합니다. 왜 4부터 시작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우리 임진왜란을 예로 들어서 계산을 해봅니다. 임진이라고 일단은 써놓습니다. 임진년에 일어난, 자, 왜는 일본을 뜻합니다. 왜인들이 일으킨 난리, 이걸 임진왜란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임진왜란은 1592년에 있었죠. 임진이 나오는지 우리 계산을 한번 해봐요. 그러면 10천간은 10개이기 때문에 10으로 나눠줘야 돼요. 그래서 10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2라는 건 나누기 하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2에 해당하는 임자를 먼저 이렇게 찾아 놓습니다. 그 다음에 12지지는 12가지니까 12로 나눠야겠죠. 1592를 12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8을 찾아서 또 8, 또 진자가 나오죠. 자, 임진년. 임진년에 왜인들이 일으킨 난리 임진왜란이 딱 떨어졌어. 그러면 임진왜란은 그때 해가 용띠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 우리 조선 건국이 1392년인데 요건 무슨 년인지 우리 같이 한번 알아봐요. 그러면 1392니까 똑같이 마찬가지로 2로 끝났으니까 2는 임에 해당하죠. 임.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여기는 0입니다. 0은 어떻게 신. 자, 임신년에 조선 건국한 1392년은 임신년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 해가 원숭이띠라는 것도 이렇게 계산해서 나옵니다. 그러면 올해 2021년은 무슨 년인지 우리 같이 계산해봐. 2021년이니까 천간에 나누기 나머지가 1이죠. 그죠? 그러면 1은 신이에요.
신이에요. 그 다음에 2021을 12로 나누니까 나머지가 5가 나옵니다. 5가 나오면 자, 5가 어디에 축이 나오죠. 그래서 올해는 신축년 소띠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늘의 천간과 땅의 지지가 만나서 해를 이루는 거예요. 갑자년, 을축년, 병인년, 정묘년, 갑자, 을축, 병인, 정묘, 무진기사, 경오 이런 식으로 쭉 가면, 자, 요건 10개이기 때문에 여기서 계유년에서 이제 딱 한 번씩 짝꿍이 다 됐죠. 그럼 다시 갑술년, 을해년, 그 다음에 병자년, 정축년 이런 식으로 가는데, 요게 전체가 한 바퀴를 다 돌고 계해가 맨 마지막이 되는 거예요. 그럼 다시 갑자가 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60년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나이로 제가 을사년에 태어났는데 다시 을사가 되려고 하면은 60년이 지나야 되는 거예요. 그럼 61살이 되는 날에 내가 태어난 갑이 돌아왔다 해서 돌아올 환자를 써서 환갑이라 하죠. 그 다음에 또 회갑이라고도 합니다. 돌 회자 써서. 그러면 그 다음에 61살, 62살이 되는 해에는 갑에서 한 살 더 나아가서 나아갈 진자를 씁니다. 갑에서 한 살 나아갔다 진갑 62세가 되는 거죠. 오늘은 12지신과 10천간 그리고 간지 이야기, 간지 계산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외우는 방법요. 그냥 무식하게 갑을병정무기경신임계 자축인묘진사 오미신 유술해. 한자가 어려우면 저는 아이들에게 띠라도 꼭 외워놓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해요? 한 글자씩만 따서 쥐소범토용뱀말양원닭개돼 블라떼 아센데라. 오늘은 간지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전쌤의 마법한자 많이 사랑해주세요.